안녕하세요. 해피쿡스 지은주입니다. 재료비도 아주 저렴하지만 폼나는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. 가지로 쌈을 싸먹는 건데요. 오늘 돼지고기 썼거든요. 돼지고기 안심인데, 돼지고기 안심 쓰면 싸지만 등심 써도 상관없고 뭐 잡채용 썰은 거 상관없고요. 소고기, 닭가슴살 뭐 이런 식으로 다 상관없습니다. 아무거나 쓰세요. 있는 거. 냉동실에 굴러다니는 거 쓰셔도 되고. 팽이, 제가 채 썰기 싫으면 팽이버섯 쓰세요 이런 소리 잘하는데, 에누타리 같은 경우는 좀 찢으시면 되고 새송이에 채 썰으시면 되고, 가지 꼬다리가 약에도 쓴다 뭔다 하지만 그거를 얼마나 활용을 하겠어요. 그냥 이렇게 최대한 썰으세요. 될 수 있으면 길게 이렇게 썰으셔갖고 좀 약간 도톰하게 오 밀리미터까지는 아니고 한 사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싸먹기 좋은 저희가 되겠죠. 아무 간 안 할 거고요. 쌀가루를 한 큰술 정도면 대체적으로 되는데, 이렇게 해서 묻히시면은 겉면이 수분이 나오거나 뭐해서 어 이렇게 처지는 것도 조금 하고 식감도 훨씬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쭉 담아 볼게요. 이거 하는 거는요, 팬에다가 기름 두르고 구우시면 됩니다. 그런데 아시다시피 우리 또 기름 냄새 난다 뭐 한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하는 것 뿐이고요. 오일 스프레이로 쫙, 그리고 구울게요. 상단에다가 구우면은요 색깔이 노릇노릇 나는데, 자, 제가 이백사십 도에 오 분 오 분이라고 이제 아마 레시피는 나갈 거예요. 그런데 제 오븐은 약간 센 편이에요. 근데 미니 오븐들 갖고 계신 분들은 아무리 해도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상단 쪽에서 색깔 나게, 그리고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. 자, 어쨌든 이제 저 구워지는 동안에 제가 재료 준비를 할게요. 조금 조금씩 섬세한 손길이 필요해요.
뒤집어서 오 분 정도 됐는데요. 이렇게 다시 뒤집어서 오 분 더 구울게요. 이제 오일을 또 좀 뿌려줘야죠. 자, 오 분. 돼지고기니까 생강술 조금 넣고 소고기 같으면 청주를 조금 넣으시면 되겠죠? 아주 쬐끔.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요. 마늘, 얏, 설탕 아주 쬐끔 들어갑니다. 참기름 약간. 먼저 조물조물 하고요. 그 다음에 간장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분의 일 큰술이라 함은 한 작은술하고 그 다음에 반, 요게 이분의 일 큰술이죠. 자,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. 달군 다음에 항상 팬은 기름을 둘리시고요. 아니면 이렇게 달궈졌을 땐 빨리빨리 볶으세요. 가지가 다 됐다고 하고요. 이제 물이 좀 나와도 상관없고요. 이렇게 볶아서 꺼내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채소를 볶을 건데 한꺼번에 다 채 썰어서 크게 뭐 가릴 만한 게 없어요. 살짝 두르고 소금이 많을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아주 조금만 나른하게 이제 좀 처지죠. 얘네들이 막 뻣뻣했던 것들이 뭔가 힘을 잃어가고 있어요. 그러면은 요때 고기 같이 넣고 고춧가루가 이분의 일, 간장은 싱겁게 드시는 분은 하나 정도인데 싸먹 가지에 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요 정도. 그리고 설탕도 이분의 일. 마무리로 불 팍 올려서 볶으시면 돼요. 이제 다 볶았습니다. 팬에 볶아서 불을 끄고 계속 두면은요 퍼져요. 근데 얘는 따뜻하게 먹는 거지만 잠깐 이렇게 펼쳐놨다가 담으시면은 금방 괜찮아지고요. 색깔이 엄청 많이 났는데요. 이렇게 저는 일 분 정도, 지금 이 분 더 구웠거든요. 색깔 보시고 하시면 돼요. 참기름 한 방울 똑 하셔갖고 깨도 맛있어져라 하고 조금 뿌려 놓고요. 이쁘게 담아 볼게요.
어떠세요? 보기에도 이쁘고 맛도 있습니다. 그리고 재료비도 착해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손님 오실 때나 뭐 할 때 미리 조금 해놔도 되는 거고요. 각자 이렇게 해놨다가 따뜻하게 해서 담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리고 오븐 이용하시면 편하니까 음, 맛있게 해서 드셔보세요. 아, 한 가지 더. 가지가 가을에는 껍질이 좀 질겨지거든요. 이렇게 요리를 해 드시면은 전혀 신경 쓸 게 없습니다. 자, 맛있게 드세요.